감사합니다.
솔리지님도 이천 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이펙스보다 훨씬 재밌다. 역시 보으 황 컨텐츠.
야, 슈어프, 트윅, 엉코
스테이크님 감사합니다.
얘네 시즌 투 때 또
진짜 재밌었어요.
아, 고맙습니다.
삭제 안 해.
미로님 혹시 컴퓨터 들고 와서 집 뛰고 오셨어요?
민구님.
그 정도예요. 그 정도야 이거는. 미칠 것 같아 지금.
감사합니다.
아, 줌바 줌, 줌바 진짜 잘했어. 근데 줌바 때문에 이긴 이긴 경기가 한두 개나 했지. 아, 말도 안 나오고 지금 미치겠다.
미로야 너무 수고했어.
미로쟁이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말도 안 나오고 미치겠다.
트위치를 보시는 여러분, 저는 말했다시피 오더는 이분들이 다 합니다. 저는 그냥 한낮 버스를 타면
잘했어, 잘했어.
엘리자님 감사합니다.
사천백오십짜리 벌레의 새끼일 뿐입니다.
사천백오십이에요.
아, 잘했어.
어, 벌레야?
점수 너무했네.
와 근데 와 근데 진짜 삼탱 메타긴 삼탱 메타인가 보다.
아,
아, 힘들어 힘들어.
투탱 하다 삼탱 하니까 뭔가 라인이 잘 돼.
중간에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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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어.
어, 부러워하지마. 몇 시간 만에 올라갔다 너.
토 토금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들 감사합니다.
야, 밥 먹자.
미로야 땀 닦고 와라.
네, 밥
먹을래.
미로의
오늘 우리 먹지
나도 밥 먹고
가짜짜님 감사합니다. 와, 땀 진짜 왜 이렇게 나냐?
아.
미칠 것 같아.
먹어야 돼.
준혁아.
예? 아, 오늘 또 치킨 먹어야 되지만, 아, 이거 내일부터 다이어트 해야 되나, 진짜로?
치킨
치킨 먹어야 돼요.
한편의 성장 드라마 본 줄 알았어.
아니야, 먹지 마.
먹어야 돼요.
야, 까고 말해.
팀의 성장기 오늘
우리 매니저가 무섭냐, 내가 무섭냐.
미로가님 감사합니다. 진짜 오늘 완 진짜 성장했어 우리는.
치킨 먹어야
어?
치킨 먹어야 돼요.
우리는 이 경기를 하면서 성장했어 한 단계 더.
안 돼.
나는 팬컴님을 만났고 그것 때문에 더 성장을 했어.
와 이 긴장감 뭐야 뭐야.
일단은. 미로다 미로야님 감사합니다. 진짜 와.
갈아탔어요 형님 또. 감사.
아, 돈에 이렇게 터지네.
페이팔 그거 가입하려면은 이틀인가 걸린다.
감사합니다.
진짜 우리 한 단계 성장했어요 지금.
나중에 내용이 꽃 슴님.
환상적 미로 숨도 못 쉬고 봤다 짱 멋져.
옥진이 감사합니다.
아, 보느라 고생했어요.
아 근데 오늘 그래도 괜찮게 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까 투탱 했을 땐
아줌마 같다고요?
감사합니다.
삼탱 하고 나니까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한 거 아닙니까?
줌바가?
뭔가 할만해요. 라인을.
아줌마 같대요, 말투가.
미로 고생했어.
괜찮게 한 것 같아요.
그런가?
진짜 잘했다. 밑줄 꿀잠 자고
확실히 아줌마- 아주머니들이 쓰시는 그 특유의 그 있잖아 그 농사 지을 때 쓰는
물론 던진 거 던진 거 몇 번 있지만. 조네무스님 감사합니다. 아 던진 게 몇 번 있으면 안 되는데. 아 어쨌든
아,
그 비닐 같은 거?
이겨서 다행입니다.
어, 그거 쓰면 확실할 거야.
미로야 수고했어.
아, 욕, 나 진짜 욕 내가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잘해 잘해.
아 공고원님 감사합니다. 진짜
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비누 맞는 것 같은데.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밥 먹었어?
왔어?
밥 먹자.
먹자.
어, 밥 왔어요?
미로 짱짱맨 밑줄.
비비님 감사합니다.
밥 먹자. 밥 먹자.
치킨!
어?
아.
치킨, 치킨.
팀명이
아둥아니 만원
저 유튜브
바뀌었는데요?
감사합니다.
있거든요.
아, 뭐 그럼 치킨 먹지 말죠.
유튜브에 오늘 이것도 다 올릴 건데, 그,
오늘 뭐 저축하고
어?
네, 감사합니다.
유튜브 구독 좀 한 번씩
미로야
살도 찌고 빼고
부탁드려요.
그자 후하오하
죄송합니다.
예, 유튜브.
멋자 멋자.
다 일일이 못해드려서.
먹어야겠다. 만원 감사합니다.
유튜브 구독 한 번 부탁드립니다.
고마워요.
내가 욕먹는다고?
감사합니다.
인벤에서?
송골매님, 감사합니다. 아, 지금, 지금도 헉헉대고 있어요?
아니야. 딱
미칠 것 같네,
박배진
봐도,
진짜.
형님들 욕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딱 봐도 내가 욕을 먹었, 딱 봐도.
미로님 못하는 거 뭐니 대만 잘 갔다와요.
욕을 왜 먹어?
스린 야시장 꼭 가용 미로님.
미로 통장님 감사합니다.
뭔 말이야?
형님들 욕하지 말아주세요.
와, 근데 진짜 팽커님 오늘 만난 게 나한테 너무 도움이 된다.
괜찮아. 악역은 익숙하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잘한다, 진짜로.
신발이 나온 것 같은데.
레벨업 축하해 하트.
경기 끝났는데 딱 이 말밖에 안 나와요.
아이고, 인재형님, 감사합니다.
다른 거, 와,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요.
만원.
팽커님 진짜 잘한다.
어, 형 왜 이렇게 리액션이 그래요?
<laughs> 아, 그게.
멋있게 그냥 딱 뽑아줘요.
아이고, 인재형님.
해채양님, 아, 감사합니다.
미로와 같이 가셨다니 감사합니다. 진짜 레벨업 했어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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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ng God Emperor Majesty Overwatch.
감사합니다.
아, 잠시만. 아, 팀, 팀 스킨 좀 꺼놓을까요? 이거 너무 시끄럽죠. 아, 오늘 일단 그, 오늘 경기 그 독후감을 써보자면은, 첫 경기, 일 경기, 이 경기는 진짜 좀 많이 못했어요. 이게 삼 탱 vs 막 투탱 하다 보니까 앞라인 싸움이 안 되니까 제가 계속 뒤로 밀려나니까 뭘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맛있는 거 많이 이응 드세요.
저는 좀 앞에 많이 나가는 편인데.
대만도 잘 다녀오시고요.
찐고기 만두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계속 뒤로 밀리니까 어, 내가 뭘 해야 돼, 뭘 하고 있는 거지? 계속 이 생각도 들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일, 이 경기는 좀 많이 못하고 삼 경기부터 삼 탱을 하니까 그래도 좀 할만하더라고요, 게임이. 그때부터 좀 할만했던 것 같아요.
미로 인제 야식 먹고 히오스 하러 가자. 난 내가 오니겐지도 얻어갈 정도로 히오스를 좋아한다는 걸 알고 있어.
<laughs> 감사합니다.
오천구백오십구 독후감까지 귀여워 죽겠네. 아파트 다 부셔 부셔.
미로아님 감사합니다. 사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근데 다 핑, 핑계긴 하지만, 그러니까 제가 투, 투탱 vs 삼탱 할 때 그 투탱 운영법을 잘 몰랐었어요.
미로도 잘해서 태국 잘 다녀오고 맛있는 거 많이 먹어.
제가 그걸 좀 더 잘했었으면은 투탱 했을 때도 우리가 충분히 이겼을 텐데 그걸 잘 못해줘가지고 일단 첫 두 판은 졌지만 그 다음부터 그래도 잘 된 것 같아요. 삼탱 할 때부터. 오늘 많이 배웠다 진짜.
이제 반올림 성장했으니 괜찮아.
근데
우우우우 수고했어.
미로가님 감사합니다. 아, 근데 라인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저 팽커님 이제 다음에 또 만나서 뚜까 팰라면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라인 이제.
미로님도 잘해요. 오보 다 잘해버리기 물결표.
미로 통장님 감사합니다. 아, 저, 제가 만약에 계속 못했으면은 졌을 거예요. 제가 계속 못하진 않, 계속 못하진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미로 수고했다. 물결표 물결표 물결표.
메이지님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삼택 메타도 삼택 메타지만 원효병이 진짜다. 와, 디바도 잘하고 개, 거기다가 상황별로 겐지도 할 수 있고 뭐도 할 수 있고 진짜 잘한다 원효병이.
미로야 나도 땀이 안 멈춘다. 팔 시옷 팔.
미로에 갇혔더니 감사합니다. 원효병이 진짜 챔프폭이 그렇게 넓은데 다 수준급으로 다룬다는 건 말이 안 돼. 원효병이 진짜 잘한다는데.
수고했어. 이제 당분간 진혁이 못 보는 거니 유유유유유.
김꽃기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예, 당분간은 제 유튜브 <laughs> 아, 자꾸 홍보하네. 유튜브 와서 봐주세요. 예, 유튜브 와서 봐주세요. 유튜브 구독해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궁금한데 월드컵 때도 이렇게 시끄러웠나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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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사실 안 시끄러웠어요. 우승하고 나서, 우승하고 나서도 약간, 약간 좀 담, 약간 담담한 느낌? 사 대 영이었잖아요, 그때는.
미로님 잘했다. 송도 부셔버려 물결표 물결표.
수민아님 감사합니다. 그때랑 지금이랑 이렇게 기뻐한 게 완전 달라요. 물론, 물론 기쁜 건 그때가 더 기쁘지만은, 어, 물론 기쁜 건 그때가 더 기뻤어요.
미로야 너도 히오스 프로 할 정도 열심히 하면 아르한처럼 오버워치 잘할 수 있어.
그때가 더 기뻤어요, 그래도.
지금 당장 설치하자.
저도 오버, 저도 히오스 한 랭킹, 저도 고랭킹 코였다는 거 아세요? 랭킹 한 백 위 안에 들었었는데. 계속 꾸준히. 저도 히오스 했었어요. 첸 했었어요, 첸. 지금 생각해보면은 첸도 참 위, 윈스턴이랑 많이 비슷한 캐릭이죠. 죽을 것 같으면 궁 써서 변신하고.
유튜브에 미로 티비 구독 많이 해주세요.
아, 미로버머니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 정말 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My YouTube is 구독 please me right now. Thanks. 외국은 그 이벤트, 이벤트전 하러 가요. 내일 대만, 대만으로. 아, 아, 근데 다시 생각해봐도 우리 국대팀 진짜 최고다. 아, 일단 루시우 해주시는 타이롱님이 소리방벽을 삥난 적이 없죠? 오늘 없죠? 아예? 아예 없죠? 삥난 적이? 진짜 잘하시고, 줌바 자리야 말이 안 되고, 줌바, 줌바랑 거기다가 디바까지 잘하니까 줌바는 진짜다. 줌바가, 줌바가 진짜고.
My YouTube is 구독 me 실화냐.
<laughs> 미루쟁이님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확실히 재웅 형이 잘한다. 아나 힐 들어, 아나 힐 들어오는 게 달라. 확실히 다르다. 재웅이 형이 진짜 아나 잘한다.
오버워치 백 점 레스토랑 백 점 귀여움 백 점 영어 이십 점.
스테이크님 감사합니다. 아니 사실 아나 힐 들어오는 건 다른 아나랑 비슷하거든요. 근데 너무 잘 살아요. 잘 사니까 오래 살면서 힐을 계속 주니까 제 생존율도 계속 올라가고.
마지막 밖에 못 봤는데 유유 경기 다시 보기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재웅이 형이 진짜 잘한다. 거기다 겐지까지 잘하고.
미로님 뉴욕.
재웅이 형은 진짜다. 경기 유튜브, 유튜브에 올릴, 올릴 거예요. 이거 다 하고.
미로야 너도 잘해. 답정 너.
<laughs> 미로에 갇혔다니 감사합니다. 아니요, 저는 더 잘해야 돼요. 더 잘할 거예요. 더 잘하겠습니다.
국대팀 최고, 그중에 미로가 제일 최고 물결표.
끝내진님 감사합니다. 아, 아, 그리고 인재형 에임이 너무 좋아! 가끔씩 이제 한 번, 가끔씩 우리 다 죽었을 때 한 번씩 터지는 게 너무 커. 메이 같은 걸로도 한 번씩 터쳐주고. 아, 오늘 그리고 벽 실수한 게 하나도 없었어. 메이 벽이. 메이 벽 칠 때마다 계속 라인을 가뒀는데 내가 거기다 돌진을 못했어. 그게 너무 아쉬워. 아, 진짜 인재형 진짜다. 하, 오늘이 정말 정말 이겨서 진짜 기쁘네요. 오늘 진짜 기쁘네요. 와, 그래도 어떻게 중간에 삼탱을 또 누가 쓰자고 오더를 해가지고 잘 됐네요. 엄청 잘 됐네요. 계속 투탱으로 밀고 나갔으면은 삼 대 빵이야 설마? 와, 진짜 어떻게 누가 또 바꾸자고 해줘가지고 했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미로야 미로 칭찬도 해주라.
바꾸자고 하신 우리 팀원분.
팔시옷 팔.
아, 조합이 근데 중요하긴 한 것 같아요, 확실히.
국대즈 팀워크 실화냐. 옵두컵 이후 다같이 한거 처음 아니냐.
저는 솔직히, 아니, 조합, 아, 물론 안 중요할 수도 있지만, 저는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투탱으로도 지금 외국에서도, 외국에서 투탱으로 잘, <laughs> 피피님 감사합니다.
모두가 진짜 다.
그, 외국에서도 투탱으로 지금 잘 하고 있는 팀들이 많아요. 엄청나게, 엄청나게 센 팀들이 많아가지고, 저는 저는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아, 그래도 삼 탱 하니까 편해요.
도네했는데 안 뜬데 확인해주라. 블러드
뭔가 라인하르트 하기가. 이게 투탱 했을 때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상대 라인이 그냥 반패 끼고
Time out.
어, 타이무! I love 타이무! 타이무 thank you! 그 상대편 라인이 삼탱, 삼탱으로 방패.
미로님 흥분한거 실화냐? 커요 아파트 부셔 부셔.
미로승자님 감사합니다. 그 상대 라인이 방패 들면서 쭉 들이밀고 오면은 라인 자리하로는 못 버티겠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똑같이 쭉 밀리니까 이게 전선 유지가 안 되니까 싸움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딱 삼탱하고 나니까 원효비 형이 상대 거 다 막아주니까 앞으로 저도 나올 수 있, 있었죠.
Subscribe P L Z. Thanks guys.
Thanks. 또잉또잉님 감사합니다. 진짜 오늘 그래도 경기가 저한테 너무 의미가 있네요. 더, 더 잘해, 진짜 더 잘해야겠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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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아, 짭이었어요? 타이밍 감사합니다.
우리 미로 잘했죠. 기죽지 말고 대만 잘 다녀오고 한국 언제와 천원으로 만난 거 사묵어 빵댕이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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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재홍이 꼬두스님 감사합니다.
하스스톤 성지인 트위치에서 하스스톤 한번 하자 미로야.
저도 하스스톤 원래 했었는데 전설이었어요. 저도 맨날 맨날 방송 봤었어요 하스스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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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아, 찐이야? 찐 무슨 찐 찐타이무님이세요? 아, I love time, thank you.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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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와! I love time. <laughs> 오, 오라이프님 구독 감사합니다. 와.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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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어? I love time! Thank you!
키읔 키읔 키읔.
와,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만들어준 보으황.
아, 보왕님 정말 감사합니다. 저를 초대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와, 도대체 snowball이 어디까지 굴러가는 거지? 보왕 당신은 대체.
미로도 칭찬해주라. 팔시오 팔.
미로에 갇혔다니 감사합니다. 저는 더 노력하겠습니다. 정말로. 아직 더 잘할 수 있어요. 더 잘할 겁니다. 아.
오, 나, 돼.
스테이크님 감사합니다. 아, 나 진짜 이 기쁨을, 진짜 이 기쁨을 방송 키고 다 같이 느꼈다는 게 너무 좋다. 와, 너무 행복해. 대만 경, 대만도 정말 잘할게요. 아, 대만은 근데 좀 이벤트전이라서 연습할 시간이 거기선 없을 것 같아가지고, 하, 잘하자. 대만에서도 잘하겠습니다. 아, 내가 뭔 말하는지도 모르겠다, 지금. 타이머님 방송 중이신가?
미로가 좋으면 나도 좋아. 미줌마처럼 입 터진 거 너무 귀엽다. 오구오구.
<laughs> 미루마님 감사합니다. 잠시만 봐야겠다.
미로 신난 거 옆에서 직접 보고 싶다.
<laughs> 미루쟁이님 감사합니다. 이제 자야겠다. 아니, 밥 먹고 자, 자야겠다. 아.
미로야 말도 어쩜 이렇게 예쁘게 해.
호스팅하고, 호스팅하고 갈게요.
팔 시옷 팔 지구 부숴야겠어.
미로에 갇혔다니 감사합니다. 제가 호스팅 하는 법 배웠거든요.
대만 잘 다녀오고 이엠 경기에서 봐요. 나 예매했지롱.
리디아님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할게요. 그, <clears throat> 그때도.
킹각같고 황 당신은 도대체 어디까지.
<laughs> 보빵이님 감사합니다. 진모형 방송 중이에요? 아닌데? 나 얘기나 하길래.
수고하셨어요 미로님. 오늘 감동실화 안 잊을게요. 화이팅.
어, 스테이크님 감사합니다. 줌바도 방종하는 거 아니야?
It was a nice hook, I guess.
오늘 수고했어요. 대만 경기도 잘하고 와요. 물결표 미로 유튜브 다들 구독해주세요.
어, 크루즈님한테 그, 그거 하셨는데? 그거 했는데? 호스팅? 줌바? 나도 해야겠다.
잘자 미로야. 유유 오늘 고생했어. 내일 잘 다녀와. 하트하트.
감사합니다. 크루즈 호스팅 하, 하고 가겠습니다.
미로님 맘마 맛있게 먹어용 오보.
감사합니다. 저 이제 가볼게요. 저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말하고 갈게요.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저 유튜브 만들어 오늘 경기한 것도 다 올려놓을게요. 감사합니다. 아, 아이, 아이씨님 구독 감사합니다. 가볼게요. 다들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밥 먹고 얼른 자요. 그래야 내일 일어나죠. 오보 잘가요. 응원할게요. 하트.
Bye bye, thank you.
대만 잘 다녀오고 잘 때도 기분 좋게 자겠다. 수고.